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오늘 며칠이죠? 예. 네, 아침에 나오니 비가 오네요. 어제부터 왔나요? 예. <laughs> 습한데 뜨거운 열기는 없어서 또 다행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마음속에는 부정적인 게 가득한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하고 시작합니다. 네, 샴페인이 정말 목이 말랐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약간 딱딱해졌습니다. 요렇게 한번 물을 먹고 나면 이제 앞으로 당분간은 또 물 먹을 걱정 없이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샴페인 4,000원입니다. 네, 샤오렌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들이 물을 못 먹어서 비실비실 했었는데, 이제 요게 물을 좀 먹어가지고 완전히 딱딱하진 않지만 이 정도 먹으면 흙 속에 있는 이제 빗물을 또 빨아들이면서 애들이 또 건강해질 겁니다. 수아베오렌스는 애가 이제 대품으로 크는데 엄청 멋져져요. 예, 멋진 아이로 변신하니까 이렇게 가격 저렴할 때 데려가시면 되고, 얘도 키우는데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습니다. 네, 버클리 금인데요. 이 아이가 여기서 약간, 이렇게 데미지를 입었다가 이제 다시 하엽들을 다 지고 깨끗하게 됐습니다. 예. 약해였다고 하던가 하여튼 그래서 요게 이제 백금으로 된 버클리금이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금에서 분홍 빛깔을 막 이렇게 느낌이 오시나요? 내면 정말 환상적이고 이쁩니다. 묵어서 엉덩이 다 들고 있고요. 예, 이쁩니다. 예. 네, 러블리 로즈도 이제 제가 굶겼더니 그랬었는데 이 비 먹고 이제 좀 딱딱해졌습니다. 못 자라진 않고 요 빗물로 그대로 자라면 아이들이 그냥 짱짱합니다. 예, 묵둥이 짱짱하니까 아이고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얘들은 분갈이 된 아이입니다. 페라리를 분갈이 했더니 뿌리가 아주 튼실하고요. 아이들도 짱짱한 묵은 아이들이라 아이들을 어떻다 얘기할 정도 없이 참, 믿음직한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요 빗물을 살포시 한번 먹고 난 다음에 통풍 잘 되면 아이들은 이제 다시 건강하게 됩니다. 이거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마사만 솔솔 뿌려주셔서.
예, 모노 샤넬 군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짱짱하게 돼서 제가 분갈이 너무 좁아갖고 다시 분갈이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 아이도 이렇게 이제 자리 잘 비 한번 먹었으니까 자리 잘 잡을 겁니다. 군생입니다. 예, 14,000원입니다. 네, 루돌프입니다. 대품으로 크는 아이죠. 무럭무럭. 그런데 마디게 마디게 막 쑥쑥 자라는 게 아니라 물 먹어서 마디게 마디게 천천히 잘 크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이제 더 묵으면 이렇게 됩니다. 예, 요 아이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루돌프 6,000원입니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예. 요 아이들이 다 분갈이가 된 아이들이네요. 그죠? 비 먹고 분갈이 됐으니까 그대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키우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예, 루돌프 6,000원입니다. 이야, 예, 와, 예, 묵둥이거든요, 플로라. 오, 끝내줍니다. 몇 아이가 없는데, 아, 예, 대단하네요. <laughs> 예. 묵은 게 보이십니까? 이 시기에도 이렇게 물이 짱짱하게 들어있습니다. 플로라 8,000원입니다. 자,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clears throat> 예, 이 아이도 여기서 자리를 잘 잡고 크고 있습니다. 엉덩이 다 들려 있고요. 여기서 묵었습니다. 예, 피치스 앤 크림 15,000원입니다. 예, 군생입니다. 적심인지 자연인지는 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이렇게 뽑아봐야 아니까요. 예, 피치스 앤 크림 군생 15,000원입니다. 네, 요새 저희 하우스에서 미모를 뽐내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피어리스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이뻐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외두는 좀 커서 외두는 4,000원이고요. 예, 요렇게 군생 2두, 예, 쌍두는 5,000원입니다. 색깔이 그냥 분홍분홍한 게요. 그냥, 야, 이 계절에도 이렇게 <laughs> 나 참 이쁘네. 네가 참 이쁘구나. 예, 피어리스 5,000원입니다. 예, 예, 외두는 이제 두 개밖에 없네요. 네, 기간티아를 한번 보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쁘다고. 밑에 하엽을 지고 났더니 꽃 한 송이가 그냥 딱 있는 것 같죠. 엄청 이쁩니다. 이건 키우기 어렵지도 않고요. 예, 요렇게 해서 이제 키우시면 요렇게 이제 얼굴이 요렇게 됩니다. 예, <laughs> 요렇게 됩니다. 믿어주세요. 예, 기간티아. 예, 7,000원입니다. 와, 옆에는 진짜 이 와중에 너는 누구냐?
퍼플 샴페인입니다. 예, 요주 쌍두는 가격이 다릅니다. 외두만 13,000원입니다. 얼마나 이쁜지요. 예, 퍼플 퍼플 보라보라 하고 있습니다. 짱입니다요. 퍼플 샴페인 13,000원입니다. 물을 아끼시면 됩니다. 잘 크고 있죠. 콩나물이 키우면 누구든지 다 키울 수 있습니다. 와, 이 와중에 물드는 너는 누구니? 아, 자가로즈입니다. 와, 물들면 얘는 진짜 진짜 멋지겠는데요. 사이즈도 엄청 크고요. 햇빛 먹고 바람 먹고 밖에서 엄청 고생해가지고 안으로 들였더니요, 더 물이 잘 들고 있어요. 어우, 진짜 짱입니다. 예, 자가로 가격도 너무 저렴해요. 자가로즈 5,000원입니다. 예. 네, 단품입니다. 홍상생술 색깔 보이시나요? 이른 와중에도 색깔이 이렇게 이뻐지는 다육들입니다. 콩나물 하우스의 아이들이 참 진짜 이쁩니다. 예, 단품입니다. 홍상생술 12,000원입니다. 네, 대품입니다. 시뮬란스 군생입니다. 22,000원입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참 잘 생겼어요. 색깔이 분홍분홍 했었는데 여름이라 성장한다고 색이 빠지고 요렇게 다시 멋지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시뮬란스 22,000원입니다. 네, 아, 얘는 아주 연보라하죠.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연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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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서 쌍두입니다. 아이들이 계속 성장하면서 물이 빠졌다가 또 색을 입혔다가 또 혼자 자랐다가 색을 입혔다가 혼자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특하지요? 예, 우리도 그렇지요. 예, 조금 또 힘들었다가 조금 또 나은가 싶다가 또 힘들었다가 <laughs> 좀 나은가 싶다가 <laughs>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6,000원입니다. 네, 레인스타입니다. 색감이 참 영롱합니다. 영롱하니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이쁘죠? 예, 요렇게 이쁩니다. 레인스타. 아유, 이쁩니다. 색깔도. 자, 어떻게 이렇게 잘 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7,000원입니다. 단품입니다. 드림로즈입니다. 아, 되게 세련되게 생겼죠? 되게 세련되게 생겼습니다. 예, 요렇게 뻗어 있는 수형조차 멋스럽습니다. 꽃꽂이 해놓은 아이 같습니다. 잘해서 요런 거는 약간 롱분, 좁은 롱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예, 보기가 아주 멋스러울 겁니다. 드림로즈 단품 12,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누구냐면 이름이 조금 특이합니다. 모부띠끄입니다. 모부띠끄 5,000원입니다. 이렇게 잘생겼는데 5,000원은 가격이 참 저렴하죠. 예, 다시 보기가 조금 이쁠 것 같은데, 예, 모비띠끄. 예, 추비립스하고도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고, 그죠? 어쨌든 예, 요렇습니다. 모비띠끄 5,000원입니다. <laughs> 그래, 나는 너를 한번 보고 지나가야 되겠다. 야, 사이즈도 크고 너는 진짜 아유 멋지다 멋져. 네, 단품입니다. 애기 머큐리입니다. 예, 환엽스럽고 잎장이 촘촘하니 요렇게 성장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멋집니다. 애기 머큐리 20,000원입니다. 가격이 정말 착하죠? 좋습니다. 와, 뭉크는 그냥 진짜 멋지네요. 사이즈 막 삐져나와 가지고 난리 났습니다. 예. 완전 대품으로 갈 기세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멋진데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네, 무랄비입니다. 빨갛빨갛하니 그냥 물이 이 상황에서도 물이 잘 들고 있는 건 뭐죠? 끝내줍니다. 모랄비 8,000원입니다. 예, 루비 브루시는 언제 봐도 이쁩니다. 와, 끝내줍니다. 이 와중에 이렇게 물이 제대로 들고 있는 참 아이들도 쉽지가 않은데 너희들 참 대단하구나. 나를 참 위로해주네. 어머나, 어머나, 야, 청개구리가 어떻게 이렇게 작지? 어머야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보이시나요, 요 아이? 아이고, 오, 잘 뛰는데 점프력이 대단한데요. 예, 루비 브로시 5,000원입니다. 네, 묵둥이 사랑과 영혼입니다. 색깔도 진하고 잎장도 완전히 단단해졌죠. 아주 멋집니다. 예, 사랑과 영혼 금기들이 다 이렇게 변이들이 와가지고, 예, 난리도 아닙니다. 다 금기들이 있어가지고 와, 변이들, 예, 사랑과 영혼 18,000원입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월요일 시작입니다. 덥지만 예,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오늘도 복된 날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